어르신 이제 지금 들깨, 들깨 농사 짓는 대로, 어,
아버지, 이렇게 가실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실 거지?
이런 거.
응, 응.
들깨 농사 짓는 대로 한번 구경 가겠습니다.
이거 내가 이, 이거 저다락에서 하나.
음.
이렇게
와, 이야, 이거 엄청, 지금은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 무거운 돌을, <laughs> 그 무거운 돌을.
이 죽을 잡아 내가 딴 거거든.
응.
그러니까.
아버지, 다녀오십시오.
이 도대체 뭐 산. 이 두분 전부 내가 딴 거잖아.
네, 맞습니다.
도대체 뭐.
그동안에 저는 좀 치워놓겠습니다.
이 한잔 뜨지.
어. 어르신, 근데 이거, 이것도, 이걸로도 뭘, 뭘 하시던데, 보내, 전에 보니까 이걸로.
한 개, 한 개 캔.
어.
한 개를 내가 이거 한, 한 개 하면 이 세수야.
머위인가? 뭐 저걸로 뭘,
한 개 불어 한 다번 내려가거든요.
어. 어.
따뜻해 대충 한 개 들어.
음.
이 관계가 안 돼. 뭐지, 또, 그때.
자, 어르신 이제 밭에를 한번 구경 가보겠습니다.
이 쫓겨난 게 우리가, 이 땀을 그냥 이 사람은 된 게.
음.
이 낭도 패도, 그래, 물에 떠져놔 저쪽으로 나가. 이게 접는 길이야.
음.
이게 좋은데, 예.
자, 어르신이 이제 올해 그저 들깨를 삼백 평 하셨다고요?
이 접는 거,
들, 이제,
이 접는 게 저런 다 좋았어.
예.
접는 게 이 얼어먹어. 이게 삼백 몇 평이 전부 대배다.
어.
이단 삼 일입니다. 이 사바지죠.
오호.
그는 하루에 다 하는 밭이 좋고 이랬는데, 다 먹었어. 내가 대배 올릴 때는 우에만 있어. 우에 땅이 몇 평이 나면 천칠백 몇 평.
천칠백 평이요?
예, 올라간.
전체 여기가?
예.
와.
그리고 이게 삼백 몇 평.
오호. 야, 천칠백, 천칠백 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어르신 땅이.
그런 게 보통 여기인데, 여기 아니야. 서울인데. 이 땅이 굉장히 커요, 이게.
음.
천,
천칠백 평이 엄청 넓어서요. 어르신이 농사를 짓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 밭에 한참 건너가야 돼. 한 십 분 가고.
예, 좀 농사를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밭에 이거 다 있잖아, 살리.
음.
대박이야.
아, 어르신이 등이 많이 굽으셔가지고. 근데 어르신 여기 등을 언제부터 이렇게 굽으셨어요? 많이 굽으셨어요, 등이.
뭐이?
등이 많이 굽으셨다고, 이름을.
아, 이름, 지가 많이 적어가니까.
아휴.
많이 구우면 지내야 된다고.
아, 지게를 많이 주셔서.
이래 많이 지어줘 된 게 그게 그거.
그래.
나만 집니까?
지게를 많이 주셔가지고, 등이 엄청, 어릴 때부터 지게를 많이 주셔가지고요.
아, 요즘 좀 지그지로 그래.
등이 엄청 많이 굽었어요.
이 지금 뭐야, 그래, 구하지, 귀도 먹고 그랬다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
하여튼 농사를 많이 줄이셔요, 어르신.
저걸 제가 우리 형님하고 동생하고 통화하는 키운 사람인데 뭐 그런 사람 이제 뭐 이건 내가 호박 때문에 호박 작년에 뭐지 저 뭐지 대박 와가지고 도반 위를 따가지고 이양 따가지고
응. 예. 음. 이건 뭐예요? 호박? 아, 호박도 이렇게. 예, 호박도 이렇게 이제, 예, 심으셨고요.
여기 불이 떨어지는데 불 많은 비 오니까 확 나가지고 약을 막 쳐.
음. 자,
이건 오이
예.
오이가 딱
어,
이 바람 들라고 이게 둘 번 나가잖아요.
어, 어.
가물어 안 크냐 가물어서 안 이 꼬집병 이렇게 나가면 야, 이거 쫙 불렀거든.
아, 그러니까 가물어서. 아, 아. 요즘 막, 날이 너무 막 가물어서,
아니, 아니 저쪽 가야 저 맹대 터서 저까지 나갔으니 나 오늘
어. 자, 그래도 이렇게 어르신이, 예.
이게 앵두나무지.
어르신, 이건 뭐예요?
이거
요거, 요거 지금 옆에 있는 거.
이게 앵두나무.
예. 아, 앵두나무. 어, 어, 어.
적어도 앵두나무고 앵두나무 두 세 개, 이게 저도 이거 한 백 개.
아, 참, 어르신. 어르신 주변에는 진짜 좋은 나무들이 엄청 많습니다.
앵두나무 오래 앵두
상추. 어르신, 상추는 올해 그냥 요것만 지금 심으신 건가요?
요거만 쳐봤지.
어.
이게 모조 하나 다 죽으면.
야, 상추도, 상추도 진짜, 예, 무공해 상추인데,
조금 요 조각하고 작은 칼을 때문에 크거든.
예. 아, 되게 막 색깔이요.
너무 많이 쏟아가지고 말이야.
아, 너, 예. 너무 깨끗해요.
봐라.
상추가.
이렇게 한 달 이렇게 이게 정도까지 크거든.
아, 정말 깨끗합니다. 진짜 무공해 상추라서. 아, 근데 색깔이 조금, 어르신 상추가 색깔이 조금 짙은 것도 있고 그러네요.
두 발이야 크게 이거 한 개씩 보면 뭐 아주 아주 나는데.
이게 두 가지인가?
이 색깔 두 가지야. 여기 까만 게 있고, 이게 노란색.
두 가지죠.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약간 노란, 노란, 노란색이고.
이게 이게 나냐 저거냐 먹어봐야 돼.
어, 어.
맛을
야, 상추가요. 노란 것도 있고, 저렇게 빨간색도 있습니다.
이게 땅이 삼천육백 몇 평, 칠백 평 다 되는 거야.
오, 상추 보십시오. 어유, 요거는 아주 빨간색인데 아주, 야, 예.
그걸 한 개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밑에 깔려 먹으면 올라가. 이런 찌를 받아 놓으면 올라가서 안 찌를 건 키워야 되거든요.
오, 음.
이 상추 뭐 키워나 이거.
자, 이제 상추도 심으시고, 뭐, 안 심으신 게 없어요.
이건 당근이요.
당근요?
예, 당근 찌를 받아가지고 가면 이제 당근 뭐.
오, 아, 그럼 당근 모종을 이렇게 심으신 거예요?
아니, 근데 찌를 오래 먹은 것도 나긴 나더라. 딱 두 배가 안 났어.
음,
이 바나나 약, 약바닥입니다. 바나.
음, 요, 요거는 뭐예요?
바나나라고 이 약바닥, 이거.
어, 어, 어,
바나나 생기냐. 약바닥. 이 바나나가 약바닥 되게 비싸요.
음, 약재로 쓰는 거예요.
이 비료가 이게 딱 맞잖아요, 이 나가는.
음,
이 재고 왜 생기냐면, 바깥 떨어지지 않아요.
음,
불이 강등돼가지고,
음,
바깥 터져나가지 않아요.
음, 음.
그래, 이 조금 심었죠.
비 오면 막 이렇게 막 떨어져 나가네.
고추가 약이죠.
여기서 내가 한 개를 씨를 정개를 했거든.
어, 여기도 뭐 심어, 심어놨어요?
이 장, 장기를 상개를 싹 버렸어. 그래가지고 싹 개고, 옷을 구멍에 놨는데도 안 그, 젊은, 지고 깡다가지 안 되더라고.
어, 어, 음,
이것도 사유지입니다. 이 사백 몇 평이 저 가야 저 남선데가 이 사유지거든요.
음, 어, 여기는 어르신 땅 아니고, 아, 여기 어르신 땅이에요, 여기도?
이거 내 땅입니다. 다 사놨어요. 여기 내가 집도 내와가지고 또 너 판단 싹 다 넣었어요.
어, 어,
이 사회가 저, 뭐니, 백몇 평 가면 이 오백 평 되거든요.
어,
이거 내가 사놨다니까. 그래가지고 동산이, 어머니, 아버지가 물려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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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백 평. 또 땅에 판다니까. 그래, 팔라면 내대 판다. 내가 재료도 샀어요.
여기 보십시오. 어, 완전히 뭐, 전망이 저, 산세가,
나는 돈을 그렇게 많이 써서 돈이 안 되면 돈 먹었다니까.
산세가 끝내주죠. 아, 참. 참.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 땅이 그게 뭐냐, 이제 가보 보이잖아, 이 땅이.
예, 예.
가위.
야,
밭에 하루 두 골, 뭐, 한 달에 두 골 먹네.
음, 야, 이거 전체 천칠백 평이라는데, 야, 어마어마합니다.
뭐, 여기 오백 평 지금 뭐, 여기까지 다 되네.
음,
뭐, 이게 백오십 평. 저 가까이 이리 올라오네.
음.
이 사이에 뭐, 내 사이도 되잖아.
산도요?
예.
오,
이 등 밖에만 국제가 돼. 전부 사장입니다.
어,
이런 땅에 돈 팔아야지.
참, 진짜 이거 뭐, 정말, 이런, 이런 땅은 진짜,
맞으면 뭐잖아. 내가 장사님 내가 매일 어떤 아니야.
음,
돈을 벌었으면 어디, 어디에 써먹어야지.
아, 예, 맞습니다.
내 배고프면 안 된다.
예, 맞습니다.
그런 뭐 참 육구삼일 얘기도 아까 하셨지만은 버려줘야 됩니다.
예, 예,
이 회사도 있잖아요.
예,
회사 산 팔아야 되냐, 산을.
음,
도살 뭐, 그 뭐, 돈 있나? 이 새끼들 머리 빠보냐, 이게.
음,
배하던데.
음,
참, 걸로 살아도 머리에 빠보게 안 되더라.
음, 맞습니다.
난 아무도 안 보여. 난 국문 배워도 아는 사람인데, 문제고.
음, 대단하십니다, 어르신.
시생 알아야지. 앞으로 기대 또 또 모르겠는데.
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